안녕하세요, 임잡스입니다. 신발부터 보고 시작하실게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신발은 뉴발란스 990 V4입니다. 해당 신발은 2017년 1월 1일에 출시가 됐더라고요. 뉴발란스의 990 시리즈는 뉴발의 플래그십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심혈을 많이 기울이는 신발입니다. Made in USA만 고집하고 있는 신발이고요. 신작인 V3가 2012년에 출시됐더라고요. 약 4년의 텀을 거쳐가지고 2016년 말에 V4가 출시가 됐는데, 얘의 그 990 시리즈답게 마감은 더할 나위 없이 깔끔합니다. 색상도 우리가 딱 그 990 시리즈를 생각하면 머리에 떠오르는 그 회색을 잘 메쉬 소재와 그 pigskin 소재를 잘 이렇게 만져서 이질감 없이 매우 조화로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. 사이즈는 뭐 원래 정 사이즈에서 발볼만 옵션으로 잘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990 시리즈 중에 가장 잘 빠진 신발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때 당시 16년도, 17년도 당시에 그 뉴발란스에서 어떻게 프로모션을 했냐면, 스타벅스 로고 디자인을 했던 테리 헤클러라는 사람을 이 V4 같이 작업을 했다라는 식의 그런 프로모션을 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인지는 더 모르겠으나 뭐 전후 시리즈들과 비교를 해도 개인적으로는 가장 예쁘지 않나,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참 잘 빠졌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뉴발이니까 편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. 이제 크림에서 좀 찾아보니까 뭐 이렇게 여일하게 거래가 되고 있진 않더라고요. 번장이나 혹은 뭐 당근 같은 그런 중개 사이트에서는 좋은 가격에 여일하게 찾아볼 수 있으니 곧 다가오는 가을에 좀 구비하셔서 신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